부동산에 헌금 쏟아부었다. 교황청 넘버2 투기 스캔들. 로마 가톨릭의 본산인 바티칸의 제2인자로서 한때 막강한 권력을 행사했던 안젤로 베추 73 추기경이 공금 횡령을 비롯해 다양한 추문에 연루된 혐의가 드러나 법정에 서게 됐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썩은 부위를 도려내야 한다며 철저한 수사를 명령한 지 2년 만이다. 교황청은 3일 현지 시간 성명을 통해 신자들의 헌금으로 조성된 돈으로 해외 고급 부동산에 투자한 혐의 횡령 및 직권남용 등으로 베추 추기경 등 10명을 기소했다고 밝혔다. 월스트리트 저널 WSJ는 이번 일은 프란치스코 교황 재임 중 발생한 가장 큰 스캔들이라고 전했다. 베추 추기경은 교황청에서 금융범죄 혐의로 기소된 최고위직 인사가 됐다. 첫 공판은 오는 27일 열린다. 이탈리아 출신의 베추 추기경은 2011년부터 8년간 교황청의 자금관리 및 재무활동을 총괄하는 국무원 장관을 지냈다. 국무원 장관은 교황청 내 사실상 넘버2로 꼽힌다. 2018년에는 순교, 증거자의 시복, 시성을 담당하는 시성성 장관에 임명됐다. 국무원이 주도한 부동산 투자 스캔들은 그의 재임 시절 이루어졌다. 국무원은 2014년 공금 2억 유로, 약 2,700억 원을 유용, 이탈리아 사업가 라파엘레 민초네가 운영하는 펀드를 통해 영국 런던 첼시 지역의 고급 주상복합 빌딩 지분 45%를 매입하는 등 5년에 걸쳐 총 3억 5천만 유로를 부동산에 쏟아부었다. 재원은 자선사업 등을 위해 전 세계 신자들의 헌금으로 조성된 베드로 성금이었다. 그러나 투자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교황청 재정에는 막대한 손실이 발생했다. 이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2019년 7월 강도 높은 수사를 명령했다. 베추 추기경은 지난해 9월 가족비리 의혹이 터지면서 시성성 장관에서 경질됐다. 협동조합 대표를 맡고 있는 동생에게 교황청 자금 70만 유로를 지원했고 목공회사 대표를 하는 동생에게는 각종 성당 공사를 수주하도록 압력을 행사했다. 대학 교수 동생이 실소유주인 음료 업체에는 가톨릭 단체에 대한 음료 납품권을 보장해줬다. 그는 동양인 사르데냐 출신의 여성 컨설턴트 체칠리아 마로냐 40에게 베드로 성금에서 50만 유로를 송금한 혐의도 받고 있다. 마로냐는 현지에서 추기경의 여인으로 불리고 있다.
조세 포탈 등의 혐의로 이탈리아 당국의 수사도 본격화될 전망이다. 이번 일을 바티칸 내 파벌 다툼의 결과로 보는 시각도 만만치 않다. 베추 추기경이 모든 혐의에 대해 나는 결백하며 음모의 피해자일 뿐이라고 주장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음모론에는 경제성 장관 출신으로 대대적인 재정개혁을 추진하다 2019년 아동 성추행 혐의로 돌연 낙마했던 호주 출신 조지 펠 79 추기경이 자리하고 있다. 1990년대에 있었던 그의 아동 성추문이 갑자기 들춰진 데는 펠 추기경의 재정개혁에 반발하는 베추 추기경의 계략이 있었고 이번에 펠 추기경이 복수에 나선 것이라는 추측이다.